알리 삼겹살 수준?
뭐야 이건?
이제 알리에서 신선식품은 사지 않는 걸로. 가족들 앞에서 망신당하고 삼겹살 사러 동네 정육점으로 출발합니다. 환불 및 클레임 처리는 해뒀는데 어찌 될런지.
마트에서 배달 오자마자 고객센터에 쌍욕함. 내가 100g당 2,000원 주고 폐기물 구매한 거냐? 담당자 누구냐? 사진 보내주겠다 지랄 떨었더니 마트 담당자 전화와서 당장 회수하러 오겠다더라. 600g씩 두 팩 시켰는데 1.2kg 다 이럼.
아무리 세일 상품이라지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걸 어떻게 돈 받고 팔아요? 정말 최악입니다. 쓰레기통에 바로 버렸어요.
이거 삼겹살 미추리 부분 아니냐?
뭐야 이건?
송도에 있는 고깃집에 갔는데 저렇게 나오길래 왜 이런 부위 주냐고 물었더니 원래 이런 거라더라.
뭔 개소리야?
150g에 12,000원인데 돼지 생갈비가 이게 맞냐? 인내심을 갖고 구웠는데도 이게 맞냐고 물어보니 다른 고기로 바꿔주겠다는 말 이외엔 없더라. 원래 이런 거냐?
이렇게 보쌈와서 강하게 리뷰 남겼다. 위에 3개에서 5점 정도는 괜찮아서 먹었는데 밑에는 비계 덩어리만 나오더라. 그래서 리뷰 이렇게 남김. 요즘 배달음식 왜 이러냐?
냉동 삼겹살집 갔는데
뭐야 이건?
나 당한 거 맞냐? 무슨 참치회가 나왔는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음식점 쫓아가서 따졌다. 16,000원짜리 삼겹살 1인 세트 시켰는데 무슨 숫땡이가 들어있더라. 대체 누가 이걸 보냈는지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서 찾아가서 욕하면서 던질까 했는데 사장님이 사과하길래 차분하게 환불 받고 왔다. 이런 음식 받고 찾아갔나? 이상한 거 아니지?
이거 양 실화냐? 49,000원짜리인데 양이 이게 맞냐? 삼겹 180g에 항정 160g인데 구우면 중량 줄어든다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